이렇게 안고 있으면 천사예요, 천사.
어.
근데 내려놓는 순간 다른 강아지가 돼요.
네. 뭐 어떻게 뭐 너구리로 변해요?
남자를 봤을 때나 오토바이, 자전거 이런 거 보면은 아, 난리가 나요.
음, 난리예요. 왕. 광기가요?
그러니까 누군가가 움직인다. 제가 아닌 누군가가. 쿠마랑 어디를 가도 무조건 저한테 오는.
네. 아.
누가 간식을 줘도 그래도 저한테 제가 일 순위, 영순위 해서
아하. 아, 그래요? 이요, 쿠마. 쿠마. 이요. 이요.
어, 대박.
이요. 이요.
자랑이 뺏겼어요. 뭐 앉아 이런 걸 훈련시킬 때 이제 간식으로 다들 하시잖아요.
그쵸. 맞아요.
저는 이 삑삑이로 했거든요. 삑삑이 던져주면 미쳐요. 쿠쿠, 쿠쿠, 쿠쿠 come.
야, 뭐라니? 어? 보호자님 뭐라니?
야!
<laughs>
쿠마, 쿠쿠, 쿠쿠, come here. 쿠쿠, come here. 쿠마, 쿠마, 쿠마,
야, 이, 애쓴다.
쿠마, 쿠마, come here.
그지? 아이고, 우리 보호자님 애쓴다.
쿠마, come here. 쿠마. 편집해주세요.
<laughs>